실전 문제 88에서 89쪽 1번 다음 중 부등식인 것은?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는 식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부등호로 표현한 식이지 참 거짓에 관계없이 부등호만 있으면 돼요. 부등호는 종류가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네 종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등호로 표기된 거는 2번. X는 2일 때 다음 부등식 중 참인 것은 참이 되려면 x에다가 2를 대입해서 부등호 방향이 맞으면 되거든요. 다른 건 다 대입해보고 5번이 답이에요. 여기 괄호를 하고 2를 집어넣게 되면 2하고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더하기 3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가 5보다 작다라는 방향이 맞아요. 그래서 얘가 참. 다음 중 괄호 안의 수가 부등식의 해인 것은? 마찬가지로 여기 괄호 안의 숫자들을 x에 대입을 했을 때 여기 x에 그대로 이렇게 대입하는 거예요. 부등호 방향이 맞아야 돼요. 선생님이 한번 4번하고 2번이 답이니까 두 개를 대입해 볼게요. 5를 여기 괄호해 놓으면 5, 2, 10, 10 마이너스 5는 5. 그러면 이거 부등호 방향이 참이다. 그러니까 얘는 답이 맞고요. 이거 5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래 자리가 있으니까. 뭐 여기 각각 집어넣어도 괜찮고요. 뭐 3x를 이항해도 되는데 뭐 상관은 없어요. 5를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으세요. 대입시키면 5, 5, 25 마이너스 7이고요. 1 플러스 3, 5, 15. 25에서 7을 빼면 18. 그리고 1 더하기 15는 16이거든요. 근데 부등식 방향이 맞아 안 맞아? 안 맞지? 그럼 얘는 해가 아닌 거예요. A가 B보다 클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부등식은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고요. 음수를 A와 B에 곱하거나 나눌 때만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는 볼 필요 없어. A와 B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나 나눠져 있는 숫자만 보면 돼요. 그래서 그럴 때 방향을 이제 살피면 되는 거예요. 얘는 A와 B 앞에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A와 B의 음수를 곱했다는 뜻이에요. 이런 것들은 볼 필요가 없어요, 얘들아. 이런 것들은 빼기 1, 빼기 1 해버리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얘가 음수로 A, B에 곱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 있던 것과 방향이 어때야 돼? 반대로 되어 있어야겠지. 그러니까 얘는 다른 거예요. <clears throat> 틀렸고요. 여기 빼기 3, 빼기 3 한 애는 플러스 3, 플러스 3 해보면 돼요. 어차피 다 날아갈 거고요. A보다 B가 더 크다라고 됐는데 아까 A가 더 크다고 돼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도 방향이 안 맞아. 땡. 얘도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런 거는 방향을 바꾸지 못해요. 그리고 A와 B 앞에 플러스 4가 곱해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 플러스 4도 방향을 바꾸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하고 방향이 똑같아야 하는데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틀린 거예요. 4번. 여기는 플러스 5, 플러스 5는 둘 다 사라질 수 있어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로. 그리고 A와 B 앞에 음수 마이너스, 마이너스 5분의 3, 마이너스 5분의 3이 곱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음수를 곱한 상태예요. 곱하기 음수. 그러면 부등호 방향 어때야 돼? 바뀐다예요. 얘가 A가 더 컸으니까 이번에는 B가 더 큰 쪽으로 방향이 바뀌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잘 바꾼 거예요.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바꿨다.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지. 자, 5번. 네모 안에 부등호 방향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했어. 일단 B가 더 크다예요. 그 상태에서 빼기 3, 빼기 3. 이건 부등호 방향 못 바꿔요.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지. 그 다음에 여기 3번 한번 볼게요. 플러스 7분의 2, 플러스 7분의 2. 얘도 못 바꿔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 5번은 복잡하니까 여기를 먼저 하고 올게요. 2번은 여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된 애 같은 경우는 여기다 플러스 5, 플러스 5 해보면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b. B랑 A 앞에 음수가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원래 1a, 1b일 때보다 방향이 그러니까 반대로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세 개만 풀어봐도 얘 2번이 방향이 반대예요. 그래서 2번이 답이고요. 이렇게 양수를 똑같이 나누는 건 방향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원래 방향 B가 더 큰 쪽으로 이렇게 펴져 있어야 돼요. 얘는 음수를 여기 봐봐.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A와 B 앞에 음수를 또 곱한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생각해봐 얘들아. 마이너스 A 나누기 마이너스 9는 결국은 플러스야 이거. 그리고 얘도 마이너스 B 나누기 마이너스 9는 플러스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9를 나눈 것과 똑같기 때문에 원래 방향하고 같아야 되는 거예요. 답은 2번.
X가 3 이상일 때 이 값의 범위는 했어요. 그러면 원래 주어진 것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X는 3 이상 이렇게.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4의 범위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2하고 4를 추가시켜서 여기를 이제 변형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2를 추가시킬까? 4를 먼저 추가시킬까? 그렇지. X하고 가까이 있는 걸 먼저 추가시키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똑같이 곱해주는 거예요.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음수를 곱할 때는 방향을 뒤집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놓고 x에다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x예요. 3하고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이에요. 이런 식이 됐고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4의 범위를 물어봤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4를 더 추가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 다 플러스 4, 플러스 4를 하는 거예요. 양수를 더하는 거는 방향이 그대로 마이너스 2x 플러스 4이고요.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2. 그러면 이게 답이에요. X가 3 이상일 때 마이너스 2배를 하고 4를 더하게 되면 2 이하입니다. 3번. 다음 중 1차 부등식인 것은 얘는 1차식 0 이런 꼴로 정리를 하고 여기에 부등호가 들어가면 돼요. 넷 중에 하나가 들어가면 되겠지. 자, 1번 볼게요. 얘는 3x, 3x가 있긴 한데 우변 좌변에 똑같이 있기 때문에 얘는 펑펑 사라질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x 관련 항이 없어서 1차 부등식이 아니에요. 얘는 x제곱이라는 2차 항이 있기 때문에 얘는 2차 부등식이 돼요. 2차 부등식. 그래서 얘도 아니다. 3번도 x제곱이 있는데 여기서 사라지지 못하기 때문에 얘는 2차 부등식이에요. 그래서 얘도 x. 4번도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풀어보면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4x. X제곱이 사라져야 1차 방정식인데 x제곱이 안 사라지니까 2차 방정식이에요. 답은 5번. 5번은 여기가 x가 있고 2x가 있어서 둘이 다르잖아. 그래서 없어지지 않고요. 한쪽으로 넘어가면 1차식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답 5번. 1차 부등식의 해는 1차 부등식의 해 어떻게 구한다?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부등식의 성질이 뭐다? 양변에 같은 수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곱해도 되고 나눠도 되는데 음수 곱하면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어떻게? 방향 바뀐다예요. 요것만 적용하면 방정식과 풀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요걸 풀어볼게요. 2x 플러스 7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그러면 이 마이너스 4x가 이항 해볼게요. 그리고 플러스 7은 이쪽으로 가볼게요. 시작. 플러스 2x 마이너스 4x는 넘어가면 플러스 4x예요. 작거나 같다. 그리고 우변에 마이너스 5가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7은 이항하면 마이너스 7이에요. 여기까지 계산하면 6x 작거나 같다. 여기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12예요. 양변 똑같이 나누기 6, 나누기 6. 양수를 나누면 방향은 그대로. 그래서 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보다. 답 1번. 1차 부등식의 해가 5 이상인 것은, 이건 풀어보면 돼요. 3번이 답이래요. 해보세요. 1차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일단 부등식을 풀어야 그걸 수직선 위에 나타내겠지? 자, 이걸 풀어볼 건데요. 플러스 5x를 좌변으로 넘기면 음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양수가 되도록 플러스 x를 이사시킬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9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3에 플러스 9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9예요. 그리고 방향은 그대로 부등호 방향 두고요. 원래 있었던 5x를 적으세요. 그리고 플러스 x가 이항할 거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산하면 4x, 계산하면 마이너스 12. 양쪽 다 나누기 4, 나누기 4로 나누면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3보다예요. 그러면 수직선에 마이너스 3을 표시하고요. 여기 지금 등호 들어가 있지? 그럼 색칠하고요. 그 다음에 얘가 크다 쪽이니까 x가 큰 쪽이면 오른쪽이다. 그리고 색칠 답 어딨어? 2번. 1차 부등식의 해는 11번은 괄호가 있어서 그렇지 풀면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배시키면 3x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5 그 다음에 2x 플러스 6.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x는 하고 해야 되니까 이 헤어져 있는 x를 만나게 해야 되겠지? 그러면 동생이 넘어가야 돼. 그래야 양수가 되니까. 사실 어느 쪽으로 넘어가든 상관은 없어요. 대신 음수를 곱해서 부등호 방향을 바꾸는 작업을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양수가 되는 쪽으로 넘어가고 싶어요. 플러스 2x니까 마이너스 2x로 가고요. 여기 둘이 계산하면 얼마야? 플러스 2겠지? 플러스 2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2예요. 그리고 원래 있던 숫자는 플러스 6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여기는 x, 6-2는 4. 답은 4번. 12번. 이것도 똑같이 풀면 되는데 단 소수가 있어서 부등식의 양변에 10 곱하기 10씩을 해주면 여기도 곱하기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전체에다가 10배를 해주게 되면 얘는 12x 마이너스 5 작거나 같다 4x 플러스 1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 4x가 2항하고 마이너스 5x가 2항 해볼게요. 마이너스 5가 12x 넘어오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11 넘어가면 플러스 5예요. 계산하면 8x 계산하면 16 나누기 8 나누기 8 양수는 뒤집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x가 2 이하. 답은 4번.